안녕하세요. 부동산 리치고 줍줍인입니다. 요즘 분양에 대한 열기가 뜨겁죠. 그래서 줍줍인도 분양 관련해서 가끔씩 정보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금일은 금주 목요일에 당장에 청약이 있는 송도 아리스타 프라임에 대한 입지 분석과 그리고 분양가가 적정 수준인지 확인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송도 아리스타 프라임은 참고로 백구에 위치해 있고요. 이 백구는 평균 아파트의 경과연수가 십 년에서 십일 년 차로 다른 송도의 다른 공구들보다도 가장 인프라가 안정화되어 있는 지역 중 한 곳에 속하고 있습니다. 송도는 참고로 백구부터 십일 공구까지 공사구역을 나눠서 부르고 있습니다. 송도 아리스타 프라임의 위치는 현재 송도 센트럴파크 옆쪽에 있고요. 그리고 롯데마트와 업무단지와도 매우 가깝습니다. 더불어서 인천 일 호선인 인천대 입구역의 역세권에 속하고 있고요. 지티엑스-B의 개발 호재와도 매우 가까운 위치에 있습니다. 공급 세대수는 구십 세대로 비교적 소형 아파트에 해당이 되고요. 평균의 평당 가격은 이천이백만 원인데요. 리치고 피씨 버전을 통해서 확인을 했을 때에는 인근의 시세 대비해서는 다소 분양가가 높다고 나타나고 있습니다. 줍줍인이 별도로 정말로 이 분양가가 높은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청약홈에 있는 분양 공급 금액 중 최고가 기준으로 했을 때 송도 아리스타 프라임의 평균 분양가는 여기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최고가를 기준으로 해서 공급 면적당 평균 평당가를 확인을 해보면 약 이천백육십팔만 원 수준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인근에 대체로 대형 평수들이 포진하고 있기 때문에 비교적 유사 평형대인 스위트리아와 비교를 해보면 아리스타 프라임의 사십일 타입 평당가는 다소 스위트리아에 비해서 약 육백팔십삼만 원 정도 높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칠십칠 타입과 유사 평형대인 더샵 센트럴파크 이 차와 더샵 그린워크 일 차와 비교를 해봤을 때에는 평균 평당가가 약 사백이십육만 원 정도 더 낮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팔십이 타입의 평당가와 그리고 인근에 있는 송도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그리고 송도 하버뷰 십사 단지 평균 평당가를 확인을 해봤을 때에는 약 육백사십팔만 원 정도 더 낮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참고로 송도 센트럴파크 푸르지오가 대장으로 평당가가 아리스타 프라임의 분양가 평당가 대비해서는 약 천이백만 원 정도 더 높은 수준에 있고요. 그리고 더샵 하버뷰 십사 단지의 평균 평당가와는 다소 가격이 유사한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평면도를 확인을 해볼게요. 평면도는 주로 사십일 타입이 팔십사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칠십칠 타입이 여섯 세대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십일 타입의 경우 비교적 작은 면적에도 불구하고 안방 화장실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세탁실이 없기 때문에 주방에 세탁기가 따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오피스텔과도 유사한 구조 형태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펜트 타입이라는 말과 같이 칠십칠 타입에도 불구하고 작은 방 크기의 테라스가 있어서 정말로 펜트하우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최근에 분양했었던 더샵 송도 마리나 베이의 경우에는 최고의 분양 경쟁률이 이백이십팔 점 삼팔 대 일 수준이었고 가장 낮은 경쟁률이 팔 점 오 대 일이었기 때문에 경쟁률이 매우 높았었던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분양가라든지 세대수 그리고 뭐 위치라든지 이런 것에 따라서 경쟁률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만 가지고는 송, 송도 아리스타 프라임의 경쟁률을 예상해 볼 수는 없겠지만, 송도 센터리얼, 작년에 분양했었던 송도 센터리얼의 분양의 평균 경쟁률을 봤을 때에는 송도 자체가 분양 열기가 뜨거운 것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분양이 당첨될 경우에는 재당첨 기한이 십 년 동안 당첨되기가 어려우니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전매 제한 기한은 오 년으로 되어 있으니 이 점도 유의하셔서 분양을 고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부동산 리치고 줍줍인 송도 아리스타 프라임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